안녕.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. 오늘 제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였냐면 시험 전날 제가 꼭 하는 것. <laughs> 약간의 꿀팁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시험 전날 꼭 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시험 당일날 꼭 하는 게 있어요. 보통 시험을 보기 위해서 좀 잠을 충분히 자야 한다. 이게 수능 전날 하는 거. 네, 보통 사람마다 평균 적절한 수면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6시간 잤을 때 좀 개운하다 하는 분들은 6시간 자는 걸 권하고, 7시간 잤을 때 개운하다 하시는 분들은 7시간 자는 걸 권하고, 짧게 4시간 주무시는 게 좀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자는 걸 저는 권유해요. 일단 내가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잠을 잔 것 같지 않다라는 기분을 느끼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잠을 자주는 게 너무 좋은 일이고요. 그렇게 잠을 자고 이제 일어났을 때 저 같은 경우는 학교를 8시까지 가야 되면 6시에 일어나요. 6시에 일어나서 이제 씻고 밥 먹고 천천히 학교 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냐? 빨리 일어나야 그만큼 뇌도 빨리 깨요. 여러분이 눈을 떴다고 해서 뇌가 깬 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뇌가 시험을 보기 전까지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잠을 자고 일어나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6시 정도에 일어났고요. 일어나서 하는 게 뭐냐. 보통은 이제 밥을 먹을 때 뒤에서 뉴스가 나와요. 근데 그 시험 보는 날에는 아무것도 틀지 않고 그냥 밥만 먹고 최대한 나의 컨디션에 집중을 해요. 그런데 이때 제가 꼭 먹는 음식이 있어요. 저는 시험 당일에 언제나 수능 때까지 똑같이 미역국을 먹었어요. 웬 미역국 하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미역국이라는 음식이 미신 있잖아요. 미끄러진다? 그래서 먹지 말라? 이런 말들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닭 날개를 먹으면 바람을 핀다? 이런 속설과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닭 날개가 콜라겐 성분이 많아서 그걸 먹으면 피부가 좋아지고 예뻐지니까 바람을 핀다. 이런 미신이 있었어요. 저는 그런 속설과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미역국이 먹었을 때 정말 나의 피를 맑게 해주고 그런 피를 맑게 해줌으로써 뇌의 산소 공급량이 좋아지고 또 미역국 먹었을 때 여러분 탈라 보신 적 있어요? 미역국과 된장국은 언제 먹어도 탈나지 않는 음식이에요. 수능날 아침이라고 해서 오늘은 좀 든든하게 좀 먹고 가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거하게 먹어도 안 되고, 평소보다 약간 부실하게 먹어도 안 되고, 그랬을 때 가장 소화가 좋은 음식 뭐냐? 된장국, 미역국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언제나 저는 시험 보는 당일 아침에 미역국을 먹었어요. 저희 엄마가 이제 수능 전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. 내일 또 미역국 먹을 거야? 그래서 저는 미역국 끓여줘 이러고 그날도 미역국을 먹었어요. 근데 이게 정말 잘 생각해보세요. 정말 미신이 아닐 수도 있어. 그치만 좀 뭔가 불안하다. 나는 이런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. 또는 징크스를 가지고 있다. 라고 하시면 된장국 먹어도 되고, 최대한 몸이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음식을 먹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미역을 입만큼 먹어야지 약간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, 그래도 미역국을 먹었을 때 내 혈액이 좀 맑아진다 라는 그런 플라시보 효과를 가지고 있던 거죠. 나는 맑아질 거야 이러면서 이건 좋은 음식이니까 약간 그랬으니까 매번 미역국을 <laughs> 먹었어요. 그래서 저는 수능에도 그렇고 시험 때도 그렇고 항상 당일날 전날 하는 게 푹 잔다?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TV도 보지 않고 핸드폰, SNS 이런 거 혹시나 노랫소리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혹시나 그 봤던 영상이 머릿속에 맴돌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안 봐요. 잠자기 전에도 그런 거 안 봐요. 그냥 푹 자고 일어나서 딱 내가 아침에 한번 봤으면 좋겠다 했던 필기? 차라리 그런 걸 보고, 그런 게 아침에 봤을 때 은근 기억이 많이 남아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천천히 미역국을 먹으면서 그런 걸 보거나, 아니면 그냥 진짜 미역국만 먹고 나서 남은 시간에 그런 내가 필기했던 걸 보면서 학교를 갔었어요. 이거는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냥 저의 경험상 시험날 꼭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. 그리고 꼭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사실 다른 게 하나 있는데, 이건 뭐냐면 아침에 밥을 못 드시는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. 그렇더라도 약간 달달한 거 있잖아요. 당 보충할 만한 거? 그런 거라도 하나 먹고, 또 수능은 사실 되게 시간이 길어요. 그러다 보니까 배가 고파진단 말이에요. 그렇게 배가 고파졌을 때 약간 애매할 거예요. 자리를 뜨는 것도 애매하고, 그렇다 보니까 약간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그런 거 가방에 넣어놓고, 그거를 당일에 이제 좀 배가 고프다 혹은 내가 당이 슬슬 떨어질 걸 대비해서 수학 시험 보기 전쯤?
그 정도 이렇게 먹어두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뇌도 이런 달달한 걸 먹었을 때 또는 이런 당을 먹어줬을 때 또는 이제 물론 밥을 먹었을 때가 좋지만 이런 걸 먹었을 때 이제 뇌를 움직이는 운동 에너지로 쓸 수 있단 말이에요. 제가 물론 문과를 나왔지만 과거에 이과 출신이었어요. 저를 일단 믿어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사실 미술 실기시험을 볼 때 실기시험 보면은 5시간, 4시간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애들 다 그림만 그리거든요. 근데 저는 그곳에서도 진짜 그림 그리면서 초코바 이렇게 입에 먹으면서 그림 그렸거든요. 그만큼 당이 내가 시험 끝날 때까지 나를 유지해줄 수 있게 만들었었어요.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저는 당연히 미역국을 먹었으니까 너도 미역국을 먹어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 나중에 미역국 먹었다고 저 때문에 언니 때문에 미끄러졌어요 이런 거 쓰지 마시고요. <laughs> 진짜 그런 거 아니고요. 그냥 좀 시험 보기 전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라. 왜냐면 뇌가 깨는 시간이 있으니까. 이게 제일 중요한 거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아침에 뭐라도 먹어라. 좀 당 위주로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중간중간에 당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당을 미리 준비해 가라. 그래서 꼭 먹어라. <laughs> 진짜 이게 웃긴 걸, 별거 아니네 할 수도 있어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저는 그래서 그 정도를 권하고 싶어요. 그럼 오늘의 꿀팁은 여기까지 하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 진짜 시험 꼭 잘 보고 꼭 진짜 잘 먹고 잘 자고 핸드폰 같은 거 이런 거 본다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진짜 화이팅! 화이팅!